안녕하세요. 이 31년 경력의 자동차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설맞이 카카오토 특별 이 장기렌트 이 가격입니다. 지금 알려드리는 차종은 이 로켓 출고가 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취등록세, 보험료, 월 납입금 안에 모두 다 들어있으며 지금 알려드리는 금액은 60개월 기준이며 60개월 이후에는 인수 반납합니다. 설맞이 특별 가격입니다. 그리고 이 장기 렌트의 특징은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내가 할부나 리스 같은 경우는 나한테 신용이 그 가격이 잡히지만 렌트는 잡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막 타다가 그냥 반납하시면 돼요. 반납이나 뭐 인수하시면 되고, 번호판은 하자나 호자, 이 허자가 들어갑니다. 길거리에 다니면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 특별 가격입니다. 그리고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막 8개월, 6개월 기다려야 하지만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하이브리드 모델은 지금 바로 이 로켓 출고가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린 특별 가격입니다. 자, 그러면 착착착 가도록 하겠습니다.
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카카오토.
여기 보시면 U G80 가솔린 2.5 터보입니다. 허프로는 이게 차량 가격 정확하게 내놓습니다. 그 외장 우유나이트 펄, 블랙 모노톤, 요 외에 다른 색상 차종도 많습니다. 예를 들려서 지금 올려놓은 것입니다. 이 Zero PLAN 처음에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 것은 이 86만 5천 원, 선납금 30% 사라지는 돈입니다. 51만 4천 원입니다. 지금 The All New 팰리세이드 신형이죠. 2.5 9인승 Exclusive 총 차량 가격 4,392만 원, 선납 30%일 때 37만 5천 원, 그리고 Zero PLAN 63만 원인데 팰리세이드는 옵션이 상당히 많습니다. 옵션을 여기에 추가하시면 월 납입금은 올라갑니다. 이건 지금 알려드린 외의 차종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 The All New 팰리세이드 2.5 하이브리드 9인승 4,991만 원이죠. 39만 3천 원, 68만 3,540원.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는 아직 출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출시를 하지 않았는데 허프로가 지금 선발주를 굉장히 많이 넣어놨어요. 우리 카카오토에 이 60%가 장기렌트 매출이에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허프로 이 장기렌트 차종 좀 밀어주십시오. 허프로가 잘하겠습니다. 아주 더 잘하고 그냥 무조건 잘하겠습니다. 팔이라도 잘라서 조건을 맞춰드리겠습니다. UGV70입니다. 선납 30%대 47만원, Zero PLAN 80만 6천원. 자, UGV80 보시면 Zero PLAN 그리고 선납 30, 56만 원. 선납 30%만 말씀드릴게요. K8 신형입니다. 35만 8천 원. K8 하이브리드입니다. 35만 7천 원. 그랜저 익스클루시브 37만 1천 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있지 않은 옵션이 더 많은 붙은 차량들이 많으니까 이 견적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 38만 3천 원, The All New 니로입니다. 31만 4천 원. 자, All New 싼타페 가솔린 31만 9천 원, 싼타페 하이브리드 33만 1천 원, 아반떼입니다. 23만 5천 원, 레이 22만 1천 원, 셀토스 26만 1천 원, 스포티지 28만 5천 원, 제로플랜은 따로 읽어드리지 않겠습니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31만 9천 원, 쏘렌토입니다. 쏘렌토 가장 많이 팔리죠. 33만 8천 원, 더 뉴 쏘렌토 34만 원, 카니발 가솔린 35만 9천 원입니다. 그 카니발 하이브리드 38만 3천 원입니다. 아, 요즘 많이 팔리죠. 우리 차 요거 많이 나가고 있어요. 그랑콜레오스 가솔린이 36만 5천 원. 그리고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2차종이 많이 나갑니다. 36만 3,840원. 자, 지금까지 이 장기렌트 가격을 허프로가 알려드렸습니다. 36개월, 48개월, 60개월 모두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로켓 출고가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이 견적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설맞이 특별 가격입니다. 지금 앞에 쫙 나가고 있습니다. 허프로 직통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전화 주시면 허프로가 로켓 출고와 명품 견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